어, 건강하시죠?
어이, 어이구.
사진 한 장 찍어드릴게요.
드릴게요. 선생님, 저 한번 봐주세요. 하나, 둘, 셋, 화이팅!
네.
받았어요.
하나, 둘, 셋, 화이팅!
네. 화이팅! 화이팅! 네. 안녕하세요.
알겠습니다. 되기 때문에 그렇게 하겠습니다.
지금은 몇 편에다?
차 나옵니다. 차 나옵니다. 차 나옵니다. 아이고.
보내드릴게요. 보내드리라. 이거 한번 사자, 이거. 그냥 가면 어렵네. 내보고 내 찍는다 하지 말고.
통한번 못 지나가지고.
항상 우리 그 야구르트 어머니 계시면 꼭 산다 그래.
대표님, 이 야구르만, 야구르트만 보시면 오천 원씩, 만 원씩 이래서.
이백 원 주세요. 힘내세요, 힘내세요. 그 건네주세요. 힘내세요.
아, 반찬해 주시.
하다가 제가 그 버스에서 팔아요. 오천 원 사주니까 우리 당원들한테 당원들한테 이천 원에 팔아요. 이천 원 남겨.
맞아요. 오늘 박근혜 대통령 빨리 석방하라고.
삼천 원.
이거나 이거 바꾼다. 삼천 원에 이거 버스에서 사천 원에 팔아야 돼. 나도 나도
맞아요, 맞아요. 이거 피해볼 거야.
이거 언제 심는 거예요?
지금 심는 거예요. 생강.
지금?
네.
아, 근데 그저 하나 사서 심어놨는데 이건 얼마죠? 이게 이거 심어놓으면 한, 이게 몇, 몇 배가 나와요?
어, 감자 쪽지 주셔야 돼요.
예?
감자 쪽지도 주시라고.
아, 예, 예. 그건 뭐, 뭐, 아, 심는 건 알아요.
할머니 완전
실 막지 마세요. 실 막지 마세요.
삼성 가져가요.
말년에 농사 지어야 되는데 뭐.
지원해 주시는 진화상무 사모님만 계신데.
안녕하세요.
사장님 너무 배달 나가지고.
사모님도
아니, 우리 있잖아. 이거 내가 그 앞에.
계산을 잘 해놔야 돼. 마늘 삼천 원, 천 원 붙여야 돼. 여기 상인이가 몇 개나 있어?
아이고,
사모님 마스크 끼세요, 마스크 끼세요. 아이고.
항상 주시는 게
아이, 도와주셔서 고맙습니다.
안녕하세요. 여기가
사장님.
서명할 때마다 지원을 많이 해주시는
사장님은 새벽 근무, 사모님은 낮에 근무. 자, 우리 사장님 안 계셔도 코로나 이겨내고 돈 많이 버시도록 파이팅 한번 합시다. 파이팅!
파이팅!
이거는 뭐? 이거 육천 원이에요? 아, 이거 다가? 네. 야, 싸다. 이거 하나 주세요. 야, 이거 대박. 육천 원이요? 네. 이거 박스 값도 안 나오겠다. 박스 값도 안 나오겠어. 이 토마토가 약간 못생겨야 맛있다. 그런데
많이 찍은 거 많습니까?
짜, 짜지야.
시장에서 만 원이에요.
네. 짜지야. 요거, 요거 한 오천 원씩 주이소.
새콤해요.
맛있네. 아이고, 밥하고 뭐 먹을수록 맛있겠다. 아, 정량만 주세요, 정량만.
아, 짜밥.
식구가 많이 오시가지고 그냥 많이 드리려고.
짜밥도 좋습니다.
뭐 하시는 거예요,
우리 공화당 박근혜 대통령 석방하라고 다른 정치인들 문재인하고 모수하고 다 도망가보고 저 혼자 남았습니다. 저 혼자 남았습니다. 거북씨는
장사, 장사 수감이 좋습니다.
이만 원, 이만 원. 오늘 돈 너무 많이 썼다. 오천시장 가가. 오천시장
이만 원치만 줘요. 이만 원치.
그런
더, 더 주실라 그러면
그런
잠깐만요.
사진 보내드리세요.
사진 한 장 찍어야 되는데.
화이팅.
하나, 둘, 셋, 화이팅! 네, 고맙습니다. 안녕하세요.
맞습니다.
요거 전부 다 얼마예요?
버리고
이런 두 개는 천 원.
참비는
아이고, 아이고. 천천히 해도, 천천히 해도 돼, 천천히 해도 돼. 한 개, 이 방에 한 개 천천히 해도 돼. 괜찮아. 할머니 연세 어떻게 되세요? 연세가 구십이요?
야, 구십입니까?
구십이다.
연세가.
그래, 또 남은 거 뭐 있어요? 할매 남은 거 뭐 있는데? 그거, 그건 얼마예요? 다, 다 까있어, 다 까있어. 내가, 내가 버스 가서, 버스 가서 팔게. 저거는, 저건 얼마?
이천 원, 오천 원, 오천 원.
요건 삼천 원. 육천 원, 육천 원, 요거까지.
맛있게
살살 나고서 할매 힘이 납니다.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요거 두 개 나눠주이소.
요, 여기에 있어요.
예? 공기 하나 더 담아. 공기 하나 더 담아. 공기 하나 더 담아. 저 나눠.
나옵니다.
버스 가가 이거는 오천 원이다.
아.
오천 원이나
요거까지 육천 원.
상추도 무게생이
예. 상추 천 원. 그래?
식각 같아.
아이고, 상추 저 맛있습니다. 맛있는 상추.
상추 맛있겠다. 집에 빨리 가자. 나머지는 또, 또 달다가 있어.
야, 나는 가라.
할매 집에 가셔 이제.
뒤에
할매 집에 가세요.
할매 뒤에 보따리 그거.
이천 원. 사천 원 더 주면 돼요. 사천 원. 사천 원 더 주면 돼요.
오천
오천 원.
사천 원 주시면
돈 남은
육천 원.
사천 원, 사천 원.
네 개, 천 네 개.
할매 사천 원.
아이고, 일단 건강하셨어.
구십사 세랍니다.
이제 바로 들어 들어가자, 앞으로 가자.
아, 이거
아니, 언제부터?
이거 보세요, 이거.
내가 집에 해가 신, 신문만 나와가 팔아가
아이고, 세상에.
이거 직접 아, 예, 예.
뭐 약도 산.
집 어디, 어디, 어디신데요?
기부.
어디요?
기부 벽동.
아, 기부 벽동.
예, 뭐
이제, 이제 다 파신 거예요?
예, 이제 다.
이제 집에 가시면 돼요?
기분 좋으시겠다.
집에 가서 너무 고생하시니까 좀 누워 계세요.
아,
예? 집에 가시면 집에 가서 좀 쉬세요.
걷어주시고요. 예.
예,
가지 딱 해주시고. 아이고, 할머니.
건강하시세요?
예.
악수 한번.
할매, 그 보따리 그건 아니지?
할매 보따리 뭐 또 있는데.
파이팅! 건강하시고.
할매 건강하소.
계세요.
할매, 할매 건강하게 오래 사이소. 할매 건강하세요. 건강하게 오래 사이소.
이천 원씩.
어, 사천 원. 한 보따리 이천 원씩. 사천 원. 아, 좋다.
할매 많이 파이소. 천 원짜리 하나만 빌리지. 아, 예. 나중에 돈 달랄까 또. 예. 빌려드린 겁니다. 내만 찍으세요. 네? 아니, 아니. 사진을 나만 찍으라고. 많이 파이세요. 예, 수고하세요. 요거 지켜주세요.
너무 맛있겠다. 꿀떡이에요, 꿀떡.
난 소가사리 별로 안 좋아해요.
아, 식당 찾으시는데 왜 어디?
예, 삼천 원. 어디 가나 요새 간팩이 다 삼천 원씩.
얼마나?
식사를 하면 안에 식당에 매운탕이랑 그, 그 길 막으면 안 돼. 길, 길 이쪽 다 들어있어. 오늘 이쪽, 이쪽 농산물 거리는 정비를 정말 잘 해놨네. 그죠? 여기는 이제
언제 왔나?
원조
원조. 열한 시 왔는데
이리 나오세요.
차가 퍼져가지고.
길 막지 마세요.
이게 이제 공약이 제일 오래
좀 사이소. <laughs> 대대지네. 오늘 안 사면 혼난데.
아니 그런데
제대로 된 한국을 좀 만드세요. 우리 시민들 시끄럽게 하지 말고 제발하고 진짜.
얼쏘, 얼쏘, 얼쏘. 진짜 화이팅.
예, 상인들 아침에 새벽에 나와가지고 이래 열심히 장사하는데 모여서 좀 열심히 해가지고 남을
아까, 아까, 아까 어떤 분이 가더라. 열여덟 시간을 일하는 건 좋은데 좀 죽고는 좀 살게 해야 될 것 같아.
그래, 국회도 정년퇴직이 좀 있고요. 왜 그래요, 전부 다.
알겠어.
국민들이 아무리 아픔 참 많은 게 국회에서 잘해야지.
화이팅!
제발하고 싸우지 말고.
네, 감사합니다.
시민,
공화국은 어제 누구하고 싸움하는 거 봤나?
시민들은 시민들은 살고 나이가
저,
이거 말 좀 똑바로
왜 못살아요?
저,
이 우리
싸우면 안 돼요.
어머니 와 이래 시끄럽노, 그죠?
공화당이야. 어디 누구하고 싸움하는 거 봤나?
제가 누군지 아세요?
니는 아직도 모르고 자꾸 싸움하다.
제가 와서 그래.
나 모른다.
조원진이라고 합니다.
좋은 집 좋은 공화당은 싸움 안 한다.
문재인하고 싸우지, 문재인하고.
문재인하고 싸움하는 거 맞다.
문재인 좀 있으면 내려오는데 말을 싹 힘 빼는 게요. 가만 안 놓지.
여기 문재인하고 싸워, 문재인하고.
예? 한 번 더 하시다. 좀 있으면 내려올 거 말을 힘 빼는 게요. 싸우지 마소.
그래, 문재인하고
저거, 종, 종류별로 주세요, 종류별로.
좀 있으면 내려오는데 말을 하는 게요. 가만 안 놨어, 그만.
두 개씩, 두 개씩. 문재인 가만 놔둬도 내려온다는 거네.
아, 좀 있으면 자, 자동차 내려오는데 말을 싸우는 게 좀 있으면 내려올 건데.
안녕하세요.
힘 빼지 말고요.
아이고.
그래도 우리 조원진 대통령이 최고다.
맞잖아.
제가 최고 맞아. 다 도망가쁘고 저 혼자 남아있다가 이게래. 야.
다 누구든지 내가 최고라고 하고 살아야 돼.
문재인하고 싸움하는 사람은 우리 공화당밖에 없다.
자, 그래서 요 사모님이 제주도 잘 알고 있는데
진짜.
예.
사모님 매장이 사모님 매장이
만개 누구하고 싸움하는 거 봤나?
진짜.
사모님 매장이 어딥니까?
야, 요지요.
여기입니까?
우리 건 이거 뭐가 뭔가
아니 이게 사모님
사장님 매장이 여기예요?
이거 이건 오래 아니 아니 이거 아니야. 사인 한번 잡아봅시다.
어,
야, 그거 안 된다. 냄새 나가.
요거는 요거는.
아, 이거 오래 놔면 되잖아.
아니, 냄새 나가 안 된다. 그 술 가가 차에 옆에 사람 냄새 나.
여기입니다, 여기. 그러면 뭘, 뭘 하나 아무거나 주세요.
사장님 여기 음료수
이건 뭔데, 이거는? 아, 커피.
역시 똑똑한 사람이네.
커피 주세요, 커피.
뒤에 어, 야, 빗을 입고 다, 다 싣고 다니다.
커피 주세요.
이게 청각하는 거예요.
오늘 제가 이 전국 투어 첫날에 포항에 그리고 네, 부천시장 있잖아요.
빵에. 이게 군수 이거. 군수는 진짜 모아요.
그 장날 갔다가 죽도시장 왔다가 박근혜 대통령이 포항 대표를 놓을 때 이하를 제가 좀 알잖아요.
아, 죽도시장이 진짜 입구에 진짜 너무 그러니까네 이 산만해가지고 사람들 상인들이 너무 그런 거를 좀 자제하셔야 돼요.
이게 포항이 제이의 발전을 정신을 똑바로 차려라.
진짜. 어, 국민들 위한다면, 국민들 위한다면 여기서 막 방송하고 노래하고 뭐 하고 그러면 시민들 있잖아요.
박해준 회장, 박정희 대통령. 어, 아, 시켰어요?
스트레스 덜 받아요.
예.
어, 그런 거 하시고요.
예, 어, 어. 얼마죠?
계속 그만.
자, 커피가, 커피값 내지 말고 사준다고 지금 계속. 아무튼 잘 마실게요. 이것도 시가가지고 이렇게 차 이동하면서 먹을게요. 사주세요. 시간 되시면 광고라. 저거는 돈 드려야지. 수고하세요. 어머니 수고하세요. 완두콩 오늘 가져가가지고 나눠가지고 이거 얼마예요? 이거는 제가 다른 데 가서 육천 원에 팔아야 돼요. 우리 당원들한테 버스에서. 제가 하나 주세요. 고맙습니다. 많이 파세요. 이걸, 이걸 하나 쓸라겠지.
계십니까?
옛날에 이, 이정열이가 그것도 쇼를 해가지고.
아니 아니 이거 안 어울려. 이게 맞.
시간 됐.
예, 예,
안녕하세요, 어머니. 뭐 시간 됐어요. 나라 살리는 내용.
예. 콩이는 한 개 사가 가게. 콩 한 개 사가 가게. 콩 한 개 사가 가라 했어.
아, 할머니는 아침에
예. 나라 바꿔야 돼.
여기 담으세요.
어머니 말씀 맞지? 나라 바꿔야 돼.
아저씨야.
예.
아니, 이것도 들고 이제 콩 이건 한 개 사주세요.
이 금방 콩 샀는데 없잖아.
뭐 샀는데 이거 콩 이게 좋은
이건 얼마예요?
이거 한 개 오천 두 개만 사주세요.
이거 하나, 여 지금 바로 콩 금방 샀다.
이게 좋은 거. 그래서 이거 아저씨 반드시 안 샀어. 아이고야, 아이고, 감사합니다. 예.
그럼 나라에
이런 콩이 없는데 다 비싸요. 냉장고 열어놓고 됐어요. 예, 감사합니다.
사진, 사진을 못 찍어. 저하고 비슷하네.
그 영희한테 토마토 왔다고 알려줘라.
아이고.
오토바이 먼저 보낼게요.
안녕하세요. 수고하세요.
우리 공화당 조원진 대표님입니다.
이상. 아무튼 횡단보도 막으면 안 돼. 횡단보도 막지 말고 다 들어오세요. 식사하셨어요? 나도. 그 경무도
그 대표님 이제 직접 이제 서명, 서명 받는, 그 서명 받는 이제 시간을 직접 서명, 직접 이제 서명을 받습니다.
조원진 대표님 안녕하세요. 예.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아, 우리 공화당 화이팅 하자.
예, 하나 더 주세요.
화이팅.
안녕하세요.
지금 우리가 이백육십만 명 서명했어요.
박근혜 대통령이 제가 없어요. 오 년 동안 외친 정당은 공화당밖에 없어요.
나는 이거 없어도 박정희 대통령
대구에 더 진작에 가시죠.
박정희 대통령
집에 가셔서 보세요. 박근혜 대통령이 제가 없다. 오 년 동안 외친 정당 공화당밖에 없습니다.
우리가 했어요. 나는 이거 볼 때마다.